예! 꼬마이들!
<laughs> 당연하지.
아침밥 먹었어? <laughs> 아, 나도 몰라.
그런데 엘리, 오늘 우리 어디 가?
근데 내 생각에는 말이지, 이맘때쯤이 되면 촬영 친구들이 와서 이야, 엘리!
응.
캠핑 가자! 라고 할 때가 왔단 말이야. 근데 왜 이렇게 안 와?
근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지?
엘리가 간다를 찍던 엘리야 캠핑 가자를 찍던 왜 이렇게 안 오는가?
아,
왜 이렇게 늦었어?
엘리.
아침이니까 우유 드실래요?
엘리, 잠깐만.
자, 내가 분명히 바나나 우유를 고를 거라고 생각을 할 거야. 노란색이니까. 그치?
아니야. 그걸 또 생각한 거 아니야.
근데 내가 흰 우유를 고를 거야. <laughs> 흰 우유를 먹어야지. 키가 크려면.
오늘 캠핑은 복불복 캠핑입니다. 엘리의 선택에 의해서 모든 캠핑들이 결정되고요.
응.
흰 우유를 선택하셨으니까 오늘은 엘리카가 아니라 하얀색 차를 타고 직접 운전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라고요? 뭐라고요?
<laughs> 직접 운전해서
<laughs>
엘리.
아, 이거
내가 바나나 우유 고르라고 했잖아.
차량 친구들이 타고 갈 거고요.
엘리카에 엘리가 나와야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흰색 우유를 고르셨잖아요.
그럼 지금 바꿔.
내가 직접 운전한다고요?
네. 이거 오늘 타고 가실 차입니다.
진짜. 이미 다 준비하셨네. 친구들, 이거 봐요. 여기 이미 카메라를 <laughs> 이렇게 붙여놓고.
아, 여기도 있습니다.
웃겨. 무슨 있어요, 있긴 엘리카에.
엘리, 촬영장에서 봐.
어. 와, 꼬마이들 넌 같이 안 가?
전 이거 타고 갈게요.
아니요, 이분도 이거 타셔야 돼요.
네?
<laughs> 아, 진짜 나 이거 타고 가요? 아, 꼬마이들 빨리 타, 뒤에. 빨리 타.
알겠어.
가요? 나 가요?
네.
아, 진짜. 와, 또 생각지도 못했네. 저 원래 내가 타야 되는데.
엘리, 운전 조심해서 해.
갑시다.
응, 엘리, 그럼 난 좀 자고 있을게.
아, 진짜. <laughs> 안전벨트 매.
<laughs> 당연하지.
그럼 오늘 근데 뭐 해요?
엘리의 선택에 따라서 굉장히 럭셔리 캠핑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어?
럭셔리?
네.
엘리!
럭셔리? 캠핑을 럭셔리하게 간다고?
그럼요.
럭셔리? 럭셔리? 럭셔리?
엘리 졸려요?
아니요, 졸음운전은 안 돼요.
네, 엘리.
네?
엘리의 선택은 띠띠빵빵 신호등송과
뭔 선택? 응, 띠띠빵빵 신호등송과. 아, 뭐야, 벌써.
소원을 말해봐.
잠깐만.
두 음악 중에 훨씬 더 엘리가 좋아하는 음악은 어떤 거예요?
띠띠빵빵 신호등송.
맞아요.
자, 꼬마이들 불러줘. 하나, 둘, 셋, 넷.
띠띠빵빵.
자동차가 올 때 싱싱쌩쌩 자동차가 올
조심히 건너요.
가나요?
<laughs>
예.
휴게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왜? 뭐야?
왜요?
뭐야? 뭐야? 뭐야?
삐띠빵빵 신호등송을 선택하셨으니까 휴게소로 저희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laughs> 잠깐만, 잠깐. 그러면 소원을 말해봐는요?
그냥 가시죠.
엘리! <laughs> 너무 잘 골랐는데?
자, 휴게소 하면 우리 또 소떡소떡을 먹어야겠지 않겠습니까?
엘리, 나는 소떡소떡 2개 먹어도 될까?
<laughs> 넌 감자 먹어. 감자가 맛있더라.
아.
<laughs> 가평 휴게소다.
어? 우와! <laughs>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기대된다.
자, 엘리카 탄 친구들은 저 앞에 가 있나? 우선 내려보자. 도착!
자, 내리시기 전에 엘리.
아, 여기서 하나요?
네, 여기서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하나, 여기서, 여기서. 응.
내려서 음식을 먹을 수 없을지는 여기서 결정될 겁니다.
엘리의 선택에 따라 달렸어.
아, 친구들. 엘리 진짜 배고파요.
그래서 어떤 복불복이죠?
뭘까요? 뭘까요?
엘리, 지금 점심시간이잖아요.
네. 그렇죠.
짜장면 먹을래요? 짬뽕 먹을래요?
너무 어려운 결정이야.
아! 친구들, 우리 친구들 짜장면 짬뽕. 잠깐만. 우리 친구들은 아직 어린 친구들이 많으니까 엘리는 원래 짬뽕을 좋아해요. 하지만 아, 짜장면! 우리 친구들 짜장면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러면 짜장면 선택하셨습니다.
응.
이동하실까요?
어디를?
짜장면 집.
와!
엘리 왜 하이파이브 안 해줘?
야! 휴게소에서 먹는 게 아니라 짜장면 집으로 간대!
자, 짜장면 집으로 이동하실게요.
네? 잠깐만, 촬영 친구. 이거 진짜야? 이건 꿈일 거야.
친구들 지금 엘리 리얼이에요. <laughs> 나 진짜 리얼이야. 어떡해.
일단 출발할게요.
짜증나.
진짜 가나요?
네, 진짜 갑니다.
갈게요.
네, 출발.
아, 진짜 이거 아니다.
진짜 가는 거야?
아, 이게 웬 말이야. 아니, 왜 짜장면 집을 왜 가요, 지금?
짜장면이 드시고 싶다면서요.
아니, 휴게소에도 파는데.
그러면 휴게소를 왜 들어오게 했어요?
어?
짬뽕을 고르셨으면 휴게소에서 짬뽕을 드시는 거였고요.
이거 솔직히 말해서 내가 그냥 반대로 하는 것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기 다 적혀 있어.
아, 진짜.
이건 말도 안 돼.
아, 그냥 진짜 아까부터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고를걸. 아, 우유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친구들 이거 아니지 않습니까?
진짜.
아, 이거 맞습니다.
<laughs>
촬영 친구 미워. 오늘따라 너무 얄미운 것 같아.
아, 진짜. 가자, 이든. 그래도 먹잖아, 짜장면.
짜장면집이 있긴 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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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뽕 짜장면집 행복이 머무는 집.
엘리, 엘리, 엘리. 너무 배고팠어.
우후후후.
우와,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예.
내립시다! 짜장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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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면.
탕수육, 탕수육.
야, <laughs> 여기구나.
<laughs> 드디어 밥 먹는다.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야, 짜장면, 나 이제 난 너무 너무 신났어.
우와. 아, 배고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짜장면 먹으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저도요.
안녕하세요. 우와! 야, 여기다, 여기, 우리 여기 앉자.
우와.
여기 앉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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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난 짜장면.
빨리. 전 탕수육이요.
그렇지.
짜장면도요.
아, 우리 목마를까봐.
아, 또
엘리,
고맙습니다.
왔어.
콜라랑 사이다가 있는데 어떤 거 드실래요?
잘 골라야 돼, 엘리.
아, 진짜.
잠깐, 엘리. 아까 짜장면 짬뽕 중에 선택하는 거 먹으라고 했잖아.
짜장면 색이 콜라색이야.
그래.
예!
이거 보이시죠?
아, 뭐야. 이거 아니지. 야, 이거 진짜 숨 막히는데?
자,
자, 친구들 잠깐만. 친구들, 엘리가 짜장면 집에서 이걸 먹게 생겼어요. <laughs>
우리 촬영 친구의 표정을 자세히 봐야 돼.
콜라 할까? 사이다? 나 이거 고를까?
나 숨 막혀.
나 이거 고를까? 가자. 처음 그대로.
이걸 알고 있는 친구 한 명만 있어요.
가자. 친구들, 콜라! 갑니다!
콜라. 난 엘리를 믿어.
야, 야, 왜 웃어? 이거 아니야?
잠깐만요. 저 엄마한테 전화 좀 하고 올게요. 아, 짜장면 집 와서 짜장범벅이라니.
저기 뜨거운 물 좀 주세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밥을 먹어야 되니까 저희는 짜장면을 먹고
그런 게 어딨어요.
이거 어딨어.
같이 먹어야죠.
이거 진짜 내 생각인데 이게 복불복 답이 계속 바뀌는 것 같아. 내가 선택하는 거에마다.
저희가 친구들한테 보여줄게요. 정말 한치의 거짓말도 없이.
아니, 그럼 큰 거라도 주던가.
이걸 짜장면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뭐 있겠어 여기서 이걸로?
아, 그럼 탕수육은요?
우리 가위바위보 한 번만 하자.
네.
가위바위보로 이기는 우리 한 번만 먹는 거잖아.
좋아요.
먹는 거.
좋아요, 좋아요.
와.
가위바위보에서 대신 짜장면은 이미 선택이 됐으니까 가위바위보에서 이기시면 탕수육을 드릴게요.
어. 응. 응. 이기면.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꼬마이들. 자, 꼬마이들.
아, 엘리 내 탓하면 안 돼?
자, 자, 자. 자, 친구들 이제 긴장되는 순간이고요. 자, 이제 탕수육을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 자, 갑니다.
잠깐만, 잠깐만.
가위!
촬영 친구한테.
가위! 가위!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엘리!
나 됐다, 됐다, 나 됐어. 자, 우리 탕수육 먹는다.
주세요.
탕수육.
네.
<laughs> 아, 신나다 친구들 탕수육. 나는 우와. <laughs> 이야, 탕수육. 다행이다. 꼬마애들, 내가 진짜 짜장면 집에서 이 짜장 라면을 먹게 될 줄이야.
응. 응.
하지만 너 덕분에
나도 처음이야. 나 잘했지, 엘리?
<laughs> 잘했네, 잘했네, 잘했네. 아이, 근데 짜장면 먹어야 되는데.
이야.
짜장면은 제가 먹을게요.
끝까지 우리를 놀렸어.
아, 촬영 친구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물 맞추는 게 생명인데 이 물도 안 맞추고 이거.
맛있게 드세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는 스타일이 찍먹이에요. 부먹이 아니라. 아무튼 그래도 먹어볼까?
엘리 먹고 나도. 어때? 맛있어? 맛있어?
와, 맛있네.
나도 줘.
자, 이거 먹어. 맛있지?
우와, 진짜 맛있어.
그럼 밥을 먹겠습니다. 저 주세요. 이거 저희 밥이에요.
아, 진짜. 이거 봐, 이거 너무 다르잖아. 너무 다르잖아요.
저 이거 먹고 싶어요.
응?
가져오세요.
내가 이거 비벼줄게.
이러면 안 돼요.
비벼줄게.
네, 비벼만 드세요.
비벼줄게.
우와, 진짜 맛있겠다. 엘리, 비벼지는 게 이거랑 달라.
응. 그지? 자, 다 됐어요.
맛있게 먹어요, 촬영 친구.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왜? 왜? 왜?
방금 양파죽 해 먹었는데 너무 맛있다.
<laughs>
그래, 이것도 맛있지.
맞아. 맞는데 나는 왜 자꾸 저 짜장면이 먹고 싶을까?
야.
소리가 다른데?
야, 나도 할 수 있어.
해봐봐.
할 수 있어. 봐봐.
달라, 엘리. 달라, 엘리.
맛있게 드세요.
네. 아, 진짜 얄미워.
괜찮아. 저녁엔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을 거야.
아, 맞다. 저녁이 또 있지. 저녁은 우리가 해먹은 거니까. 내가 맛있게 해줄게.
계속 먹으니까 맛있어.
배고파서 먹으니까 맛있네.
나도 탕수육?
근데 우리 복불복 몇 번 남았어요?
네?
아직 많아요?
아직 많습니다.
아,
밥 먹자. 아, 배불러.
아, 배불러.
다 드셨어요?
응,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자, 이제 럭셔리 캠핑을 즐기러 가볼까요?
럭셔리 캠핑? 근데 배불러. 너무 좋아.
진짜 맛있었어.
배부르니까 기분이 좋네. 자, 갑시다. 아, 진짜 맛있게 먹었다.
아, 배불러.
좋은데?
엘리, 나 진짜 배불러.
그지?
우와.
안전벨트 매고. 자, 이제 럭셔리 캠핑을 즐기러 가볼까요?
럭셔리 캠핑.
자, 럭셔리 캠핑. 자, 갑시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잘 먹었습니다.
그래도 배부르게는 먹었어.
맞아.
배는 채웠지.
괜찮아, 우리 저녁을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을 거야.
맞아, 내가 진짜 이번에 아주 럭셔리 음식이야. 럭셔리 음식. 어머, 통했네? 나도 럭셔리 음식을 준비했는데.
엘리, 기대할게.
그래, 기대 기대.
엘리가 준비를 했다고요?
엘리가 이제 만들 준비. 만들 준비.
재료는요?
재료는 이제 <laughs>
오늘 장 보러 가는 게
촬영 친구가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생각해도 안 되는 거네.
그렇죠.
아, 진짜.
혹시 촬영 친구 우리가 잘못한 게 있을까요?
꼬마애들 내가 이유를 알아.
왜?
이건 내가 봤을 때 그 촬영 친구가 나를 위한 서프라이즈를 준비한 게 분명해. 그래서 짜잔 하고 이걸 럭셔리 캠핑을 즐기게 해주기 위해 약간은 지금은 살짝 뭐 서운하게 하는 거지.
응.
알지, 알지, 내가.
아, 그런 거구나. <laughs> 그럼 나 기대해야지.
알아, 알아. 기대 많이 해.
기대하셔도 됩니다.
진짜? 우와.
아니 뭐 도대체 왜 이렇게 자신감 있는 거야?
우와, 엘리, 나 오늘 일기에 쓸 게 많을 것 같아. <laughs>
<laughs> 진짜 지금까지도 일기에 쓸 것 많다.
맞아. 다 왔어?
오, 뭐야, 뭐야, 뭐야.
다 왔어?
뭐야 이거? 야, 장난 아닌데?
촬영 친구가 우릴 속이고 있는 건 아니겠지?
아니야, 아니야. 여기 이거 말고는 없어. 이야, 야, 뭐야, 저기 텐트 저거 쳐져 있네.
우와, 촬영 친구가 웬일이지? <laughs>
<laughs> 기쁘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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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우리 오늘 텐트 진짜 안 쳐도 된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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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우와.
우와!
너무 괜찮다, 촬영 친구. 자, 도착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엘리.
Yes, yes. 우와!
우와.
우와! 여기 좋네.
우와.
저기 나무 봐, 나무. 몇 천 그루는 있는 것 같아. 여기 공기 완전 좋네.
우와. <laughs> 너무 좋다.
힘들어하는 엘리를 위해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응.
럭셔리 글램핑장에서 오늘은 하룻밤을 보낼 겁니다.
우와. <laughs>
<laughs> 자, 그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장난 아니야! <laughs> 여기 완전 좋네. 세라 친구 봤어요? 여기 바베큐 시설도 있어. 우리가 따로 불 피우지도 않아도 돼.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야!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네. 너무 좋다, 여기 너무 좋다. 어? 어머, 어떡해. 여기 놀 수 있는 축구대도 있어.
우와.
축구장, 축구장. 야! 골! 거기 봐. 왜? 여기? 우와. 저거 우리가 평소에 폈던 텐트보다 훨씬 커, 훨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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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 우리 여기 들어가 봐도 되는 거예요?
우와.
네, 여기서 오늘 잘 거니까 구경하시면
진짜 들어가 봐도 돼? 와, 와, 어떻게 이렇게 열고, 오, 여기 이거 있네. 이걸 이렇게 열고 들어가는 거구나.
우와. 진짜 멋있다. 엘리, 나도.
잠깐만.
엘리,
방이 있어. 여기 텐트 우리가 치는 그게 아니라 방이 있어. 침대도 있어.
소파도 있어.
화장대도 있어.
화장실도 있어.
에어컨도 있어. 우와! 우와! 예!
냉장고? 냉장고 있나?
와, 여기 진짜 완전 내 스타일. 나 원목 완전 좋아하거든. 이거 봐. 예! 아, 너무 좋다. 어떡해. 여기서 예쁘게 화장도 하고. 어머, 내가 캠핑에서 있잖아요. 맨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막 깨끗하지 못한 모습을 우리 친구들한테 보여준 게 내가 진짜 한이 맺혔거든. 여기 봐. <laughs> 너무 좋아. 이거 진짜, 어머, 여기 완전 집 아니야, 집. 응.
욕실도 있습니다.
욕실, 저 욕실 있다고?
나 욕실 중요해.
아니, 도대체 여기 뭐 하는데요?
일로 들어가시면
이건 무슨, 뭐야, 핑크방이야, 핑크?
이게 욕실이라고요?
핑크방 아니야, 핑크방. 핑크방인데, 핑크방?
우와. 뭐야? 뭐가 있어, 엘리? 뭐야? 뭐가 있어?
사우나가 있어.
에이, 거짓말. 여기 어떻게 사우나가 있어?
야.
진짜 있어?
우와! 세상에!
친구들 이거 봐요. <laughs> 어떡해. 아, 너무 좋은데.
네, 별을 보면서 사우나.
어디? 어머. 야, 별 하늘 보면서.
우와, 엘리!
하늘 보면서 목욕할 수 있어. 여기 주방도 있어.
밥솥도 있어, 밥솥! 밥솥, 전자레인지, 냉장고! 냉장고!
장 친구 고마워요.
아,
나를 이렇게 생각하는지 몰랐네. 야, 꼬마이든, 너 친구들한테 조금 질투받겠다.
엘리. 그러니까 말이야, 미안했어.
그러니까.
근데 엘리, 나 볼 한 번만 꼬집어 줄래?
응.
이거 꿈 아니야? 아야야!
<laughs> 꿈 아니지?
이거 꿈 아니야?
어떻게 너무 좋아.
숙소 마음에 드세요?
너 완전 럭셔리, 럭셔리.
네!
네, 그럼 이쪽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자,
네!
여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응.
여기 텐트 보이시나요?
가자, 엘리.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아.
자, 아니, 두 개 받으십시오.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자, A와 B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자, 1인용 텐트와 이렇게 럭셔리한 글램핑.
응. <laughs> 차라리 그럼 보여주지 말던가요. 저거 다 보여줘놓고서 저기서 못 자게 하는 게 그게.
우리한테 일부러 그런 것 같아.
엘리의 선택은 럭셔리 글램핑이냐 1인 텐트냐.
나는 혈액형이 B형이야.
엘리, 잘 생각해.
응. B형이야.
정말 잘 선택하셔야 돼요.
정말 잘 선택해야 되는데.
아니 오늘따라 왜 이렇게 나랑 눈을 안 마주쳐? 어?
잠시만요. 1인용 텐트면 나는 못 들어가. 엘리가 여기서.
2명 정도는 잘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나는
저희 한번 1인용 텐트 구경하시죠. 아, 뒤에 있으시면
구경을.
하고 와봐.
엘리, 한번 봐봐.
잘 수는 있죠.
아무것도 없어.
난 B형이야. 난 B형.
엘리의 오늘 숙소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바꾸실 건가요?
아, 숨 막혀요.
야, 나 바꿔? 야, 나 바꿔 말어? 야, 나 진짜 바꿔 말어?
잠깐만.
친구들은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어요. 뭔지 알고 있어요.
잠깐만.
친구들 제발 좀 알려줘요. 엘리 진짜 저기서 자고 싶어요.
잠깐만, 잠깐만, 엘리.
엘리 B형 그냥 갈까요?
아니, 저 촬영 친구가 웃었다고.
저 친구 원래 잘 웃어.
이 친구도 웃었어.
<laughs> 간다. 몰라 나도.
아, 난 엘리의 의견을 존중할게.
B!
오늘 엘리가 주무실 곳은 럭셔리 글램핑.
럭셔리. 네, 이제 오늘 자유롭게 그냥 먹고 놀면 되는 거죠?
네, 일단 저녁 먹기 전까지 그냥 자유롭게 글램핑에서 쉬시면서.
응.
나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자, 가자.
근데 엘리 정말 최고야.
가자. 너무 좋아. 자. 와, 여기 진짜 너무 좋다. 자, 그러면 자, 이제 여기다가 두고. <laughs> 친구들, 엘리가 캠핑을 하는데 이렇게 럭셔리하게 캠핑을 즐긴 적 본 적 있어요?
본 적 있어요?
없죠?
엘리, 난 정말 행운한가 봐.
<laughs> 진짜 꼬마애들 너는 진짜 행운아야.
맞아.
꼬마캐리, 꼬마캐빈, 꼬마엘리, 꼬마유니. 미안해. <laughs> 너무 좋아! 자, 그러면 나는 짐을 좀 풀어야겠어. 화장실.
엘리, 괜찮아요?
왜요?
저녁 식사 드셔야죠.
아, 저녁 먹어야.
밥이요? 밥은 먹어야 해요.
근데 여기 진짜 편하네.
네, 나오시면.
우와.
또, 다 차려놨어요?
으아.
다 차려놨나봐.
우와. 오늘 촬영 친구들이 웬일이지?
<laughs> 뭐야? 오늘 바베큐야?
우와.
오늘 바베큐? 우와! 최고다, 최고! 자, 우리가 여기 오늘 앉아있으면 또 이렇게 맛있게 <gasps> 또 맛있게 구워주려고 저기 또 불을 저렇게 피워놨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우와. <laughs> 엘리 새우도 있어, 새우.
저는 여기 삼겹살이랑 요거 양파 구워주는 거 좋아해요.
저는 소세지요.
네.
오늘은 럭셔리 글램핑에 걸맞게 다양한 재료들을 준비해놨어요.
네.
우와.
럭셔리해. 재료가 럭셔리하다.
맞아요.
그러면 이제 복불복을 진행해야겠죠?
<laughs> 여기서 또 뭔 복불복이야.
앞에 있는 메뉴를 마음껏 드실 수 있는지 없는지는 이제 엘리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잠깐 잊고 있었어.
그럼 저녁 못 먹어요?
힘내, 엘리.
아니요, 저녁은 당연히 저희가 드리죠.
아, 그럼 응.
앞에 있는 고기를 먹느냐, 다른 맛있는 음식을 먹느냐,
그걸 먹느냐?
다른 맛있는 음식?
간편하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3분 요리.
응. <laughs>
아,
자, 엘리의 선택은?
뭘 선택해야 돼?
엘리는 김치찌개와 된장찌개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김치찌개.
엘리.
바꾸시지 않을 거죠?
네.
김치찌개.
잠깐만. <laughs> 너 아니야?
엘리 삼겹살이 걸려있다니까?
김치찌개, 된장찌개.
삼겹살은 뭐와 어울릴까?
김치찌개. 된장찌개야? 난 김치찌개. 몰라. 꼬마이들.
나는 엘리의 선택이
김치찌개!
김치찌개요.
엘리? 엘리?